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빠와 함께 같이 포켓몬 종지기를 해볼 거예요. 야, 이것 좀 나눠주세요.
네.
진짜. 잠깐만요. 자, 이것 좀 까고 시작할게요. 네, 이렇게 해요.
네, 스탑 주세요.
네? 잠시만요. 자, 잠시 무엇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시작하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방향으로 있는 같이 딱 이렇게 놔야지. 방금 친 건 실수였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깜짝이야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일부러 아빠가 이렇게 하시는데 이러고 금지예요. <laughs> 근데 그렇게 뭐 설명하다 보니까 그때 딱 다섯이 나오네. 봐주기 없기예요.
네.
절대 봐주지 마세요. 둘, 셋.
빠르네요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왜 웃으시죠?
너무 빨라서요. <laughs>
<laughs> 웃기네. 그냥 뭐 너무 빠르면 왜 웃으시죠? 왜 너무 빨라서 왜 웃으시는 거예요? 그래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왜요?
너무 빨라서요.
<laughs> 처음엔 제가 이 속임수를 많이 속았는데요. 이제 저 고추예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<laughs>
아빠 속도가 이렇게 빠른데 아까부터 계속 봐줬던 것 같군요. 절대 저도 봐주지 않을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어디에서요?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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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3인 줄 알았어. 이거 진짜 봐준 거 아니고 3인 줄 알았어요. 아빠 손가락을 이렇게 가려져갖고 3인 줄 알았어요. 이럴 수 있었는데. 네. 안 믿게 돼요. <laughs> 레킹 상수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너무 잘하니까 저 화면 보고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!
안 봐줍니다.
방금 봐준 거였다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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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보냈어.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. 4, 2로 착각했어. 나 이거 지다가 아빠 이기는 거지.
아빠 이만큼입니다.
저 아빠랑 거의 똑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지금까지 한 거. 아! <laughs> 뭐 하세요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봐준 거라고 했죠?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. 됐다. 이거 뒤로 갈게요. 이거 뒤로.
이거 끼면 안 돼요. 이거 끼면 안 돼요.
음.
아, 놀랐어. 순간 확 누를 뻔했어. 점프라는 게 안 보여서. 놀랐어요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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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좀 잘못 아예. 자, 이나트, 오마트. 저 이만큼인데 아빠 보여주세요. <laughs> 세 장밖에 안 남았어. 아, 네 장이. 할게요. 저거 보고 할게요. 아빠 좀 불쌍하니까. 약간 이 방법을 제가 많이 썼단 말이죠. 어. <laughs> 근데 뭐 이 정도 괜찮아요. 제가 두 개만 가져가니까. 지금 아빠 상태가 한 6개쯤 될 거란 말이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뭐 진짜. 이거 자꾸 움직여요. 와, 두 장만 있어. 하나, 둘, 셋.
졌습니다.
어, 졌네? 어느 순간 졌습니다. 깜못겠죠. 아빠가 오늘 상대에 졌고요. 제가 이기려고 했다가 아빠 이기려고 했다가 제가 이기려고 했다가 아빠 이기려고 했다가 제가 <laughs> 결국 이겼어요. 그러면은 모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예요. 다음 영상에 만나보다 안녕. 빠빠이.